안돼, 사라졌어. <laughs> 핵펀치 하나에 일 킬씩. 그러면 방 제목을 에피타이저, 비밀번호, 비밀번호 공일공이에요. 왜 이렇게 하느냐? 내 생일이 일월 이일이거든. 맵은 그냥 내가 선택하고 싶어. 메트로폴리스. 이게 좋더라. 그리고 다른 건 다 안 건들게요. 여러분 캐릭터 선택하세요. 왜 캐릭터 선택 안 해? <laughs> 이 사, 뭐지 이 사람들? <laughs> 뭐지 이 사람들? 뭐지? <laughs> 뭔데 이거? <laughs> 뭔데 이거? <laughs> 음, 이대로 진짜 진행합니다. 야, 과연 이 판의 흐름은 어떻게 이어질까? 사실 근데 휴톤들이 노리는 거 다 똑같아요. 저기 저 노란머리 두 명이 있는데 한 명만 볼 거야, 휴톤 눈엔. 난 이제 터질 준비가 됐어. <laughs> 이 와중에 엘리픽을 했다는 건 도전이지. 이 와중에 엘리픽을 했다는 거는 우리에 대한 도전이야. 터질 준비가 되어 있어. <laughs> 아, 근데 뭔가 일반전 같아. 친선전인데 이거. 감히 엘리 이 녀석 립을 뺏어 먹겠다? 아, 야, <laughs> 쫄았어. 휴톤 쫄았어. 휴톤 쫄았어. 이렇게 뭐야 이거? <laughs> 왜 다른 애가 날아가? 미안해요 휴톤님, 전 도망가겠습니다. <laughs> 어? 이 친구들? 어? 엘... 이 템... 뭐야, 이 템트리를 보아하니 이글은 공인 것 같군. 할 수 있나? 다 죽었네? 빼죠? <laughs> 망했어. <laughs> 근데 중복픽이 될 줄 몰랐다. 어, 뭐야 이 친구?
왜, 왜 왔지? 어우야. 어어? 이글님? 저 이거 이글님 선택 잘 하셔야 돼요. 내가 이글님을 노릴 수 있어. 안녕 테이. 아, 토마스님! 야! <laughs> 난 강하게 얼겠다. 합. 와우. 난 파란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. 뭐야 이거. 안녕 엘리. 야호! 뭔데 이거. 엘리가 방 같은데? <laughs> 와! 엘리는 과연 이 세 명의 휴톤에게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안되겠다. 빼자. 저희 plan plan B로 가죠. Plan B. Blue 머리를 죽인다. 저 파란 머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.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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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이글님 가세요! <laughs> 아이, 이분 눈치 없게. <laughs> 아이, 이분 눈치 없게. <laughs> 아우, 저는 근데 굳이 엘리 안 노려도 <laughs> 에이, 굳이 엘리를 안 노려도 푸딩님이면 뭐 <laughs> 개피 같은데? 안녕? 안녕 테이야? 어, 뭐야? 먹고 오케이 잡았노? 어? 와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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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글님 안녕? 허리케인! 어, 이게 맞네? 모도지롱. 어, 뭐야, 미아 죽었네? 좋았어! 좋았어! 참! 드라이 잠모했다! 오우, 야, 빡시다. 삼 휴톤의 좋은 점, 한 명만 노릴 수 있음. 단점, 그, <laughs> 세 명이 한 놈만 노림. <laughs> 아니야, 저희는 할 수 있어요. 잘 보세요. 푸딩님, 저는 굳이 엘리를 안 노려도 돼요. <laughs> 저는 굳이 엘리를 안 노려도 돼요. 저는 굳이 엘리를 안 노려도 <laughs> 한 명만 잡을 수 있다면 완벽해. 모든 휴톤이 엘리를 노린다는 생각은 그건 편견입니다. 야, 단점이 있네. 서리빨, 서리빨 일어나면 아무도 깨질 수 없어. 와, <laughs> 사라졌어. <laughs> 엘리가 건방지게 중앙에서 립을 먹고 있어요. 하지만 근처에 이글이 있으니까 전 이글을 노리러 갑니다. 와씨, 토마스가 있을 줄 몰랐네. 와라, 토마스. <laughs> 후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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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개딸피! 한 대면 죽어! 와! 뭐야 이거? 미아님, 저도 가고 싶어요. 뭐야 이거? 잡았습니다. <laughs> 처음에 엘리만 보이길래 엘리 잡으려 했는데 토마스님이 잘 커트해주세요. 그래서 전 노선을 바꾸기로 했습니다. 우리 하얀 머리를 지키러 갑시다.
어, 이게 맞네? 우리 하얀 머리 지켜야 돼. <laughs> 뭐야 이 사람. <laughs> 열렬한 사랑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어, 빡세다. 와, 거리가 안 닿았어. 어! 아, 아, 녀석. <laughs> 내가 죽더라도 너는, 너만큼은. 아파. 핵펀치. <laughs> 아, 까비. 나오지 마세요. <laughs> 어. 어, 이거, 이거, 이거 빨리 나가야 되는데. 나이스. 오. 저희 미아는 여유롭게 골드 센티넬 먹고 있군요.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. 우리에게 돈을 주거든요. 와, 님들아 이거 캐피해요. 한테면 죽어. 어! 아, 드라이. 하, 토마스. 넌 이제 곧 죽게 될 것이야. 우리 팀이 다 왔거든. 어루만, 뭐야, 저, 뭐야, 저게 안 넘어지네? 나이스. 와, 드디어 얼마만에 깨는 오 번 타워야. 제 개피해요. <laughs> 휴턴 세 명한테 둘러싸였어. 와, 내가 뚜벅이었으면 난 진짜 자살했을 것 같아. 와, 저걸 도망갔어. 다시 오지 않을까? 그렇지. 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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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훅. 뭐야, 왜 상자가 깨져? 아, 두 명 맞출라 했는데 아깝다. 과연 피가 적은 토마스를 노릴지 아니면 내 앞에 있는 엘리를 노릴지 고민하다가 못 맞췄네. 아까워라. 어우, 이글님. 안녕, 이글님. <laughs> 이글 하느님. <laughs> 이글이 어딨지? 여기 땅. 안녕, 이글님. 잘가. <laughs> 아우, 이글이 왜 안 보이나 했네. 저는 굳이 엘리를 안 노려도 되거든요. <laughs> 다른 분들이 알아서 노려주시겠지. 저희 trooper 잡을까요? 어우. 어우, 이글님 오셨네요. 이글님 오셨네요. 뭐지? 뭐야, 잡기 당했어. 아! 아! 잡았다! 한 명 잡았다!
안녕하세요, 이글님. 뱅그리자 있, 있, 있지 않으세요? 제가 이거 일부러 안 맞게 해드렸습니다. 제가 잡으려고. 어, 죽었네? 뭐야, 죽었네? 이글은 그냥 뱅그림자 없으면 죽는 거예요. <laughs> 뱅그림자가 돌진기가 아니라 생존기야. 이글 진짜 조심해야 돼. <laughs> 와, 근데 우리 왜 안 죽어, 근데? 휴톤 세 명이라 그런가? <laughs> 친선전이에요, 지금. 시청자 친선전. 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들어가고 싶은데? 아니야, 기다리자. 여기서 기다리자. 얘들아. 어, 안 돼! <laughs> 뭐야, 이 테이. 도망쳐, 브라더! 토스! 테이를 빼내자. 아니? <laughs> 좋았어, 빼냈다. 와. 빼, 핫, 헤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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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헷. 휴톤들 생각하는 게 다 똑같아. <laughs> 야, 그래도 게임이 끝나긴 끝나네요. 이번 판 표적이 엘리가 아니라 제가 된 것 같은데. 맞아요. <laughs> 난 솔직히 처음에 엘리보다 이글을 노렸거든. 오, 뭐야, 테이가 왔는데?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좋았어, 좋았어. 한 번 더. 좋았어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그렇지. 아, 진짜 여기가 한계였어. 아, 아, 캐피, 한 대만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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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, 살짝, 살짝. 그렇지, 그렇지. 뭐야? <laughs> 뭐야 이 사람들. 어? 어때, 사라졌어. <laughs> 핵펀치 하나에 일 킬씩. <laughs> 이글이 나올 거예요. 안녕 이글. 뱅그림자를 써보시지. 뱅그림자 써보시지. 하! 도망치는 꼴이 아주 데미지구나. 이 녀석. 훅훅 훅훅. 잘 가라. 끝냅시다. 당신은 뱅그림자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. 당신은 뱅그림자를 돌진기가 아니라 회피기로 썼어야 했어. 뭐야, 왜 안, 왜 안 깨져? 됐다. 아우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힘들었다. <laughs> 어우, 힘들다.